안녕하세요. 투투 팅커벨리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배경을 봐볼 텐데 제가 맞구독방을 한번 제가 열어봤어요. 팅커벨리스를 구독하면 구독자가 많아진다. 이렇게 맞구독방을 해놨는데요. 대신 사기를 절대 치시면 안 돼요. 꼭 구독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제가 그걸 댓글에 제, 제가 이렇게 구독해주셔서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, 에, 이 영상, 아, 따, 제 영상 중에서 이 영상 아니어도 다른 영상 중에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구독 완료나 구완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구독과 좋아요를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제가, 제가 두 개로 해드릴게요. 계정 두 개가 있거든요. 그 두 개로 바로바로 빨리빨리 바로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세 개 할 수도 있고 네 개 할 수도 있는데 어, 홍보까지 해주시면 정말 좋겠고요. 음, 설명 일단 참고해주세요. 제가 여기까지는 못 말했고요. 제가 설명에다가 다 그렇게 써드리겠습니다. 세 개 아니지. 세 개일 수도 있어요. 일단 제가 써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그 좋아요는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에다 올, 해도, 해, 해도 되고요. 대신 구독은 꼭 해주시면 좋겠고요. 좋아요는 다른 영상에 해주, 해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구독하면 제가 구독을 여러분에게 해드리겠습니다. 맞구독방이고요. 제가 일단 댓글에 구독 완료, 구독, 좋아요 이렇게 막 뭐 설명을 참고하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계정 세 개로 해드리겠습니다. 대신 뭐 뭐에 따라 다르겠죠? <laughs> 설명에 참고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제가 음, 요즘 영상을 못 올리는데요. 음, 그래도 그냥 올릴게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, 투투. 어, 잠시만요.